남자일까? 여자일까?
나중에 내가 그거 하는 거 같아. 남자일까 여자일까? 그 다음에 이거 내가 이거예요. 시끄러운 소리가 났어요. 옆집이에요. 우리 옆집에 이사가 오- 우리 이, 옆집이에요. 이사 이사를 하는가 봐요. 아, 빨리 엄마가 해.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요. 동생과 나는 창문 밖을 내다보았어요. 누나, 누가 이사 오나 봐. 어? 우리 옆집이네. 나가보자. 우리는 쪼르르 달려 나갔어요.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큰 사람이 짐을 나르고 있어요. 그런데 진짜 이상해요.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요. 선글라스에 마스크까지 썼어요. 안녕, 옆집 친구들이구나. 사이좋게 지내자. 누나, 저 사람 남자 맞지? 아빠보다 크잖아. 아니야, 여자야. 목소리가 엄마 같은걸? 우리는 서로 자기 생각이 옳다고 우겼어요. 나비 넥타이 맸잖아. 그러니까 남자야. 동생이 막막 대들어요. 나도 지지 않고 대꾸했지요. 발표회 때 나도 나비 넥타이 맸어. 머리가 길잖아. 그러니까 여자야. 아니야. 머리가 긴 남자도 있어. 어제 텔레비전에서 봤어. 우리는 하루 종일 티격태격했어요. 다음날 으차 으차 옆집 사람이 냉장고를 안고 쿵쿵 계단을 올라가요. 거봐, 남자잖아. 저렇게 힘이 센걸? 피, 힘센 여자도 많다 뭐. 그 다음날 옆집 사람이 노래를 부르며 꽃에 물을 주어요. 랄라라 라라라라. 거봐, 여자잖아. 꽃을 좋아하니까. 채, 나도 꽃 좋아해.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궁금해서 못 참겠어요. 우리는 옆집 문을 똑똑 두드렸어요. 어머, 놀러 왔니? 어서 오렴. 같이 놀다 보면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게 되겠죠? 우와, 정말 예쁘다. 나는 집 안에 들어가자마자 소리쳤어요. 벽지도 분홍색, 소파도 분홍색, 앞치마도 분홍색이에요. 얘들아, 맛있는 피자 만들어줄게. 분홍색을 좋아하는 걸 보니 여자가 틀림없겠죠? 우리는 피자를 먹고 공원으로 나갔어요. 얘들아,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옆집 사람은 축구공을 하늘로 휙 던졌어요. 그리고는 무릎으로 통, 머리로 통, 뒷발로 통.
엄마도 내가 읽을래.
이런, 남자일지도 몰라요. 축구는 남자들이 더 좋아하잖아요.
얘들아, 우리 공차기 하고 놀까? 네, 내가 먼저 찰래요. 나는 뽀르르 달려나가 공을 팡 찼어요. 그 순간 빠지지? 바지가 찢어졌어요. 나는 얼굴이 빨개졌어요. 걱정 마. 좋은 방법이 있어. 옆집 사람은 어깨에 둘렀던 스카프를 훌훌 풀더니 실과 바늘을 꺼내 쓱쓱 바느질을 했어요. 자, 다 됐다. 커다란 리본으로 가리면 될 거야. 나는 좋아서 폴짝 뛰며 말했어요. 고마워요, 아줌마 아저씨. 응? 아줌마 아저씨? 아줌마 같기도 하고 아저씨 같기도 하니까 아줌마 아저씨예요. 옆집 사람은 배를 잡고 깔깔 웃었어요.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궁금해? 네, 궁금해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우리는 발을 동동 구르며 말했어요. 음, 그럼 너희에게만 말해줄게. 사실 난... 옆집 사람은 천천히 마스크를 벗었어요. 남자야, 여자야?
공룡.
오호, 사실 난 공룡이야. 놀랐지?
장갑 끼고 있었다.
음.
그리고 이렇게 요리할 땐 손지도 있잖아.
요리하고 손 씻을 때 끼는 장갑이 또 있어. 우리는 공룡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직까지 가슴이 콩콩 뛰어요. 옆집에 공룡이 산다니 이런 멋진 일이 또 있을까요? 아차! 공룡도 남자 여자가 있잖아요. 남자 공룡일까요? 여자 공룡일까요? 휴, 이건 내일 물어볼래요. 분명히 여자 공룡일 거예요.